올해 주가가 두 배 가까이 뛰며 승승장구하던 테슬라가 지난주 최악의 일주일을 보냈습니다. 시월 십팔일 부진한 삼 분기 실적 발표 이후 이 기업의 주가는 십 퍼센트 넘게 급락했는데요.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예견된 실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당히 큰 폭으로 움직였다는 점입니다. 기업의 실적은 당연히 주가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대개의 경우 실적이 좋지 않더라도 사전에 예상이 가능하거나 그 이유가 충분히 설명이 되었다면 투자자들이 부진한 실적에 대비할 시간이 주어지게 되면서 이 패닉 셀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주가의 변동폭은 작아지기 마련인데요. 저희가 이전 테슬라 실적 미리 보기 영상에서도 다루었듯 월스트리트는 테슬라의 삼 분기 실적에 대해 이미 낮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팩트셋이 집계한 테슬라의 매출 전망은 이백사십이억 달러였고요. 주당 순이익은 영 점 칠이 달러였습니다. 이는 수익성 측면에서 테슬라가 올해 최악의 실적을 기록할 것이다, 이렇게 내다본 것이었습니다. 계속해서 가격 인하 정책을 고수해왔고 텍사스 기가팩토리 설비 업그레이드를 위한 공장 가동 중단 등의 이유로 삼 분기 생산 및 인도량이 줄어들 것이라 지난 칠월부터 예고해왔던 만큼 이 테슬라의 실적 전망이 낮아진 것은 당연한 일이었는데요. 그럼에도 이번 실적 발표 후에 주가의 변동성이 높아졌던 것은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테슬라는 삼 분기에 이백삼십삼억 오천만 달러의 매출과 영 점 육육 달러의 주당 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모두 시장 전망치를 하회하는 수준이었죠. 계속된 가격 인하로 인해 모두가 예상했듯 마진도 줄어들었고요. 어닝 미스이기는 하다만 그래도 여기까지뿐이었다면 일주일 사이 주가가 십오 퍼센트나 하락할 정도는 아니었을 겁니다. 직전 분기보다 줄어든 매출도 예상보다 더 나빴던 수익성도 계속해서 줄어든 마진도 뼈아프기는 하지만 어느 정도 다 짐작하고 있던 내용이니까요. 문제는 이 당장의 부진한 실적이 미래에도 이어질 수 있을 것이란 불안감이 커진 데 있었습니다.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의 씨이오 취임 이후 이 기존의 자동차 산업의 질서를 파괴하는 혁신 기업으로 자리 잡으면서 폭발적인 성장 스토리로 투자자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고평가된 이 기업의 valuation에도 불구하고 이런 스토리를 본 투자자들이 테슬라의 미래 가치를 생각하면 합리적이야 라고 생각하게 만들 수 있을 정도로 마스터 플랜에 대한 자신감도 엄청났고요. 하지만 이런 테슬라 드림이 흔들린 이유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테슬라의 마진이 앞으로도 더 줄어들 것이라는 전망 때문인데요. 테슬라가 시작한 가격 할인 전쟁 속 테슬라는 여전히 타사 대비 높은 마진을 유지하고 있기는 하지만 동시에 원하는 만큼의 성과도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퓨처펀드의 매니징 파트너 게리 블랙에 따르면 테슬라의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원가 감소폭은 사 점 팔 퍼센트였는데요. 이는 평균 판매 가격의 인하폭인 십육 점 칠 퍼센트에 한참 못 미치는 수준이었습니다. 제조업에서 생산이 늘어나 규모의 경제를 이루면 단일 제품당 생산 비용이 낮아지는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이 매출 원가가 줄어드는 현상이 발생하는데요. 매출 원가가 줄어든 정도가 가격을 낮춘 정도에 미치지 못했다는 것은 그만큼 가격을 낮췄음에도 소비자의 마음을 사지 못했다는 의미입니다.
더 간단히 말해 가격을 낮췄는데 판매량을 기대만큼 끌어올리지 못했다는 뜻이죠. 테슬라가 올해 연간 판매량 가이던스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사 분기에 사십칠만 육천 대라는 기록적인 판매고를 올려야 하는데 이를 위해 더 공격적인 가격 인하가 있을 수 있다는 게 월스트리트의 전망입니다. 지금까지의 마진 대비 매출 원가에 줄어드는 정도를 보았을 때 큰 폭의 가격 인하가 필요할 수도 있어 수익성 우려는 높아지고 있습니다. 테슬라에 대한 두 번째 우려는 미래 성장 동력입니다. 테슬라는 삼 분기 어닝 콜에서 이 투자자들이 원하는 미래 성장에 대한 발언을 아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테슬라의 현재 주가 valuation은 상당히 높은 편인데요. 따라서 테슬라 주주들은 언제나 이 기업의 미래 가치에 대한 확신을 원하죠. 테슬라의 마스터 플랜이나 어닝 콜이 늘 주목을 받는 이유기도 합니다. 아마 주주들이 원했던 소식은 전기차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다거나 이 사이버 트럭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 완전 자율주행 달성, 이만 오천 달러 미만의 저가형 전기차 출시, facelifting을 거친 모델 쓰리 하이랜드의 전망 등 다양한 것이 있었을 겁니다. 이런 주제에 대한 언급들이 없었던 것은 아니나 투자자들의 기대에 미칠 정도는 아니었죠. 특히 일론 머스크는 이번 어닝 콜에서 이 사이버 트럭을 양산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에 대해 상당한 시간을 할애해 설명을 했는데요. 사이버 트럭의 현금 흐름을 플러스로 만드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일 것이라고 말해 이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떨어뜨렸습니다. 신제품에 대해 이거 개발할 수 있을지 그리고 개발한다고 해도 회사 수익에 이득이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말한 셈이었으니까요. 예상보다 부진한 실적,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는 마진 감소, 신제품에 대한 씨이오의 우려 섞인 발언이 모여지면서 지난주 테슬라의 주가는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럼에도 테슬라는 이번 어닝 콜에서 연간 인도량 목표를 백팔십만 대로 유지하고 자율주행 기술에 대해서도 높은 가능성을 보고 있다며 자신감을 표했는데요. 앞으로의 테슬라의 행보는 어떻게 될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